야, 트리키타워 할래?
네. 그게 뭐예요?
테트리스 게임이거든? 테트리스 할 줄 알아?
해봤지.
그럼 해봐, 트리키타워. 아, 근데 약간 좀 달라요. 테트리스인데 약간 신개념 테트리스예요. 내기, 내기 걸고 하죠?
네?
내기 걸자고요.
너무하시네.
아, 뭔 팬더터에 강냉이를 빼고 해. 뭐 강냉이 빼면 달라져?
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예, 뭐 할까? 뭐 걸까? 약간 소원빵 하나 할까? 소원빵에서 뭐 시키자, 우리.
초대장 발송했어요.
들어갔는데.
뭐예요? 그 별 모양 그거 빼세요.
아, 왜요? 아니, 뭐 없어요.
아, 또 본인이
뭐 없다고요. 그냥 스킨이에요.
알겠어요. 가자!
자, 소원빵이에요. 첫 판은 선풀기기?
에? 네. 이거 뭐 키가 어떻게 돼요? 뭐야?
예, 그냥 화살표요.
아니, 선생님. 선생님, 이거 왜 안 맞아요?
뭐가 안 맞아요?
선생님, 제 거 벽돌 떨어져요.
그러니까 안 떨어지게 잘 넣으시라고요.
저 이과 아니란 말이에요.
나도 문과예요.
아, 아, 또, 또, 떨, 아. 이게 무슨 게임인지 알았어요.
얘 모드가 있어요. 이거는 저기까지 닿는 사람이 일 등 하는 거예요. 전 한 손으로 하는 중이에요.
블록은 잘 꽂히는데 강냉이는 잘 안 꽂히시나봐요.
야, 이 닥치세요.
뭐야, 방금 뭐 이상한 거 떠가지고 방해당해가지고 방금 이상한 거 떠가지고 저 방해했어요. 선생님이 보낸 거죠.
저 안 보냈다고요. 뭔 소리예요?
아, 제가 별 모양 빼라 했죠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나 아무것도 안 했... 이런.
제가 별 모양 빼라 했잖아요. 아, 제 거 벽돌 왜 이렇게 하찮아요?
아니, 그러니까 안정감 있게 싸우셔야죠.
이거요.
와 양악.
아니, 뭘 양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나 지금.
어, 점점 빨라져요.
그 제 탓은 아니에요 또.
아, 너무 어려워요. 이거 제가 알던 그, 그 라떼 게임 아닌데요?
라떼 게임 아니에요 이거.
어, 옛날 감성이 없잖아요.
아, 약간 신세대 좀 따라가세요.
얼마나 연습, 얼마나 연습하신 거야?
연습 안 했어요.
연습했으니까 별 모양이죠.
아니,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매니저님이.
얼마나 했으면 선물까지 받아요. 아, 말 시키지 마세요.
아니, 여태까지 누가 말을 시켰는데요.
블록 쌓인 것만 봐도
아니, 여러, 여, 저기요. 아, 쉽네. 저기요, 잘 좀 합시다.
아, 에, 오케이. 다 완료했어요.
야, 세 번 떨어뜨리시면 죽어요.
네.
그러니까 잘 꼼꼼히 좀 넣으시라고요.
어요, 알겠어요.
아, 잔소리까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?
<laughs> 아니에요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.
모른 척 하지 마세요.
진짜 모르는 일이에요 저도.
연기 어색해요.
진짜 모른다니까요 진짜로.
어, 왜, 왜 이래요?
뭐야,
뭐야, 이거는.
피아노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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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이건 뭐죠? 띵? 저기요, 이거 너무 못하시는데요?
저 이제 파악 완료했어요. 진짜.
판 완료? 그럼 이제부터 내기판 가는 거예요.
에, 에.
소원빵입니다.
가자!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라랄랄
아, 저 멘탈 공격하지 마세요. 선생님, 멘탈
랄라랄랄랄랄랄랄랄라 두루루루루루루 띠리띠리띠리띠리띠 빠라빠라빠라빠라빠.
공격하지 마세요.
이겨버렸냐?
경건하게 좀 해주세요. 멘탈 공격당했어요, 저.
전 아이템 공격을 못하잖아요, 대신에.
그렇게까지 저를 이기고 싶으세요?
아니, 뭐 그런 건 아닌데.
아, 스트레스 받아.
이겨버렸는데 어떻게 한 판 더 해드려요?
아니, 선생님 캐릭터 보세요.
아, 그럼 님이랑 똑같은 거 하고 올게요. 다시 초대하세요. 이 판 묶고 더블로 그러면? 이 판 묶고 더블로?
아, 무슨 더블 있어요. 소원빵인데.
손 더블이죠.
가자. 그냥 뭐 있습니까? 뭐가 더블로 갑시다. 내일이 없는 것처럼 살아야지.
Later.
이겼다! 이겼다! 뿅! 하, 묶고 더블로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트리키타워 꺼야지.
<laughs> 개재밌었다.
네?
진짜 너무 꿀잼. 와, 진짜 개쩔어. 와, 진짜 게임계를 뒤집어 놓으셨다.
음, 쉽네. 음, 쉬웠어. 음. 그럼 나 소원 하나 먼저 쓸게. 하나는 뭐 보류해두고.
네.
일단은 어, 지금 오늘이 몇 요일이냐 보면 수요일이잖아요.
<clears throat> 네.
토요일까지 병아리송을 완벽히 익숙해서 오시면 됩니다.
아, 아, 너무 세요, 소원이.
토요일까지요?
아, 너무 짧아요.
어, 안 짧아요?
그 목요일 날 놀러 가서 안 돼요.
어, 어디 가세요?
저도 가끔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야죠.
남친 아니고?
엄마한테 전화한다.
아, 아 지속력. <laughs> 아니면은 고르세요.
네.
관짝춤 가야금으로 왜, 그, 다 채우기. 두 번째 병아리송 부르기.
저 그럼 가야금을 할게요.
오케이, 그럼 가야금으로 해오세요.
네.
토요일까지입니다.
근데 이랬는데 막 야비하게 나머지 소원은 병활송으로 할게 이러는 거 아니죠?
아, 그거 제 맘이죠. 아니, 하는 거 보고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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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일요일까지만 시간 주세요, 그러면.
오케이, 그럼 일요일날 저 어차피 영도 보고 이런 날이니까요.
네.
일요일날 영도 보기 전에 가야금을 듣는 시간으로 완벽한 하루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.
<laughs>
기대하고 있을게요.
네, 뭐, 네. 그 혹시 틀린 그림 찾기 잘하세요? 딱 한 번만 저랑 하실래요?
아니요, 안 할래요.
왜요?
별로 하기 싫어서요.
제가
콩콩따 하실래요?
아니 이거 악습이네 이거.
콩콩따 이상한 것만 하시잖아요. 막 한방 단어 하시잖아요. 저번에 봤거든요, 제가.
카트라이더를 하러 가야지. 손빵, 손빵, 손, 손, 손빵.
이긴다. 진짜 이긴다. 이번 판은 꼭 이긴다.
이기지도 못하시면서 붓기 붓기.
눌러버릴 건데.
이기지도 못하시면서 까불지 마세요.
조용히 하세요.
이기지도 못하면서요.
조용히 하세요.
자, 그럼 시작할까요? 그럼 세 판, 그러니까 삼 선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, 이거는.
네.
오케이?
네.
갑니다. 삼 선 소원빵이에요.
갑니다. 네. 왜 이렇게 빨,
싱, 붕붕붕. 아기자기 자동차 꼬마.
붕붕붕. 아기자기 자동차는 뭐해?
자동차가 나간다.
아!
<laughs> 네, 바나나 밟으셨고요. 네, 컷.
음, 아주 스무스하고요.
아니, 카트 속도 너무 차이나요.
속도 차이 나는 거 아니거든요?
차이 나온 거 맞거든요?
아니요.
안 돼요. 비켜, 비켜.
네, 못 비켜요.
네, 일 등이에요. 아, 네, 비켰고요.
비키세요? <laughs> 제발, 제발!
일 등!
아니, 이걸 지네!
Nice, nice, nice.
아, 이걸 지네. 아이씨, 짜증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차려주신 밥상에 숟가락만 얹었을 뿐인데 이렇게 일 등을 하다니 너무 감격이.
아. 죄송한데 아직 이기신 거 아니고요. 아직 이기신 거 아니라고요. 아,
어. 아니, 이거 속도 차이 맞잖아요, 처음에.
가자, 가자. 됐다.
떼용.
됐다.
실드 사람이니 안 돼.
나이스! 어, 어.
어. 야, 이것까진 못 맞겠.
일 등이야! 오케이, 한 판만 이기면 돼.
한 번 더 이겨야지. 오케이.
레디해. 어, 이거 내 건데? 어라라.
어라라? 어라라?
아, 이런 씨. 안 돼!
어라라?
이럴 수 없어!
안 돼! 비켜! 비켜, 강지!
안 돼! 안 돼!
어라라?
이럴 수 없어!
어라라?
제발, 제발.
제발 부스터!
제발 이기게 해주세요.
안돼! 제발 느려져라! 아, 이겼다! 오소이.
아, 쉣.
아,
아, 나 카트빵 졌네. 아, 씨.
아.
그래서 난 소원 두 개 있고 넌 하나 있는 거야, 그러면.
그럼 그 제 소원으로 그 소원 하나 없앨 수 있습니까?
어, 오케이, 오케이. 없애드림.
네. 뭐 딱히 제가 뭐 강지 언니한테 시킬 건 없고.
아, 일단은 그거 해오는 거 봐서. 관춤 노래 해오는 거 봐서.
네.
그 라이브로 치셔야 돼요. 녹음 안 됨.
네.
어떻게 세팅 좀 하고 오셨나?
아, 지금 해야죠. 근데
<laughs>
이게 아무리 빵댕이 흔들면서 쳐도 비트가 없으면 별로 안 신나더라고요.
아, 네네네네네.
아, 그거는 혹시 감안해서 들어주실 수 있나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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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아, 네네네.
공연이다. 랜선, 콘센. 와, 개 좋다.
와, 개쩔어. 와, 개 잘 친다. 와!
아 아. 너무 긴장해 가지고 중간에 손이 한 번 빠졌는데 예 그 정도는 네 봐주실 수 있죠?
<laughs> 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.
아.
네네네네.